선생님, 이번에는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이제 막 돌아다니는 사람들한테 아, 이 새끼 이놈 역마살 있어서 그래 막 이런 얘기들이 있잖아요.
어. 예.
예로부터 역마살.
예. 어.
역마살이 있으면 무조건 돌아다니게 되는지.
돌아다니지. 역마살 있으면 당연히 이게 돌아다니고 도화살 있으면 당연히 뭐요? 눈에 띄는 거고, 역마살이 사주팔자 안에 8글자 안에 그 대표적인 역마살 글자들이 있거든. 인신사해예요.
인신사해?
이러면 또 무슨 말인지 모른다 그러지. <laughs> 인신사해. 이 글자가 박혀 있으면 내가 역마살 있는 거야.
아니 너무 사투리가 심하다고. <laughs> 뭐 아니 그러니까 인신
자막 넣으라니까. 그러니까 내 여기서 더 이상 안 된다. 인신사해.
그렇게 얘기해요.
인이 뭐냐면 호랑이고요. 신, 원숭이, 사, 뱀, 해, 돼지거든요. 글자 중에 지지, 밑에 지지에 이 네 글자 중에 한 글자라도 있으면 내가 역마살이 있는 사주예요. 두 개 이상이면 더 많겠지, 역마살이. 근데 이 역마살 이게 글자로 갈 수 있는 나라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역마살이 있으면 내가 이민 갈 수도 있는 거고, 비즈니스를 한다고 해서 다른 나라에 갈 수도 있는 거고, 유학 갈 수도 있잖아. 그 나하고 맞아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인으로 갈 수 있는 글자별로 갈 수 있는 나라가 뭐가 있냐. 인으로 갈 수 있는 거는 중국하고 유럽이고요. 그 다음에 원숭이로 갈 수 있는 거, 신자가 있으면 북미하고 캐나다예요.
음.
사가 있다. 그러면은 사, 뱀 글자가 있으면 호주하고 뉴질랜드고, 해가 있다. 돼지, 남중국, 동남아시아, 일본이에요.
어,
이거를 보고 자기가 맞는 나라를 택해서 가세요. 이민을 가시든지 유학 가시든지 뭐 비즈니스 하시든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일본 음식을 좋아하나?
골라?
<laughs> 돼지?